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멜버른에서 가장 큰 헬스장 할시장 도호티 헬스장이라고 원정 헬스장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빵두 조각이랑 계란이랑 피르버터 똑같이 바르고 아침 먹고, 지금 이제 프리 워크아웃. 저는 무조건 자연식으로. 오렌지랑 커피, 카페인 좀 들어, 넣고. 오늘의 운동은 등 운동하기로 했습니다. 등 운동. 포스코에서 산 오렌지. 주시하다, 주시해. 일단, 알죠? 커피 딱, 아침에. 커피 다 해가. 밖에 내놔보겠습니다. 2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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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3 2 이제 티셔츠 패한 카디오 여러분들, 카이그이 아, 이 신기하네. 제여기 아놀드 그림이 있네. 프로 웨이즈 백 원드 방금 이제. Day pass 끊고 왔는데 또 새로운 손님이 지금 Trisani 불렀는데 Yo, hey what's good guys Marcelo here. Follow me on Instagram at, at @mitrefit mm. and I'm also doing YouTube just my name Marcelo Mitre. What's Yo, what's up? Come on. <laughs> 나도 나이가 먹고 있는가? 내가 여기서 나이 제일 많네. 원래 항상 막내였는데, 운동할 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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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ta edit it that way. Yeah. <laughs> 오늘 운동 마무리 하고 이제 집에 갈까 집에 가야지. How w a y o 다이어트 준비하고 잘되고 있네요. <목소리> 지금 트레사이랑 지금 같이 저희 집에 가고 있습니다. 뭐 찍고 있다가지고 얘 <목소리> 예, 되게 지금 힘들하고 어 있습니다. 지금 바 o 컴피티션 다이어트 하고 있어가지고. 밥도 못 먹고 내가 커피 좀 따라 줘야겠다. You got this. You're going win. I hope, bro. I hope. I hope my dedication is worth it. 환약 달이시. 환약 달이시. 이거 사실 커피인데. 우리 아들 대회 보내는 것 때문에 내가 이제 커피를 펴. h e l y o bro. Thank you, brother. This is medicine. Yeah, man. Like you know when you eat food, you have energy? Mm. 집에 잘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에잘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에 잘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이제 잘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 <laughs> 집에 잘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 집에 잘가다에잘 가다가, 집에 가다가, 집에 잘 가다가, 집 가다가, 틴탑 하나 샀습니다. 틴탑 사고, 이거, 우유 먹으면서, 뭐, 당을 좀, 넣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 당이 왜 이렇게 땡기지 모르겠다. 아마 탄수가 적게 들어가고 있단 말이지. 이 틴탑은 뭐냐면은, 뭐, 냄새 좀 이상한데? 뭐, 초콜릿? 뭐, 카라멜이랑 섞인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서, 저는 이제 이 영상을 마무리로 하도록 할게요. 야미 야미, 와, 흰자.